엄마랑 낙곱새 먹으러 왔습니다. 이거를 여기 넣어서 여기 있는 반찬들 다 넣어가지고 섞어주면 돼요. 진짜 맛있어.
바로 옆에 던데?
켈리하고 사람 몇 개에 미리 말씀하세요.
ですね。
어, 왜 안 먹어?
아이 먹자.
여기 술 잡은 거 아니야?
아, 된 지는 얼마 안 됐네.
아, 켈리 갔어?
엄마는 김을 안 넣네?
야,
김 넣으면 맛있는데.
아까 전화하니까 1초 받고 바로 끊던데?
맞아.
바로 끊길래? 그러니까.
계속 그러고 있었어. 아니 이제 영상 찍어보려고.
어, 그래, 이쁘네.
아니 엄마랑 <laughs> 찍고 있어.
어? 지금 찍는 거야?
엄마랑 그 블로비 팝업한다 해가지고 다녀왔거든요. 이렇게. 거의 너무 바빠가지고 거기서는 못 입어보고 작업실 와서 입어봤습니다. 근데 핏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팝업 때 2만 원당 한 번 뽑기로 당첨할 수 있는데 5등일 때 주는 배지 이렇게 두 개 받아왔어요. 너무 귀엽다. 그리고 지연이 언니 안 입는 옷 플리마켓까지 한다 해가지고 왕창 받아왔는데 이거 가디건을 무려 5,000원에 한번 입어봐야지.
짱이잖아. 아니 완전 완전 부드럽고 탄탄한 가디건 딱 이런 낭낭한 거 찾고 있었거든요. 아싸. 이거 목걸이도 언니 블로비 오픈했었을 때 받았던 목걸이입니다. 오예. 우와, 생일이라고 하늘도 이쁘네.
우와. 그러니까 진이 폰이 더 잘 나온 것 같은데?
<laughs> 칠친주 준비.
7,
딱 9조각이다.
되지 우리.
내가 아홉 조각 유도했어.
대박. 야.
아홉 조각 유도한 거야.
야.
근데 이 초콜릿도 진짜 맛있겠다.
18조각. 아, 뻥이야, 뻥이야.
하나.
여기도 한번 쳐다봐줘.
여기도 한번 봐주라.
촬영비는 어디로 주시나요?
그치?
좀 기다리자. 전 선생님 금방 온다.
아, 그래?
5분 안에 온다.
그래, 그래. 맞아, 의리 있어야지. 아, 고생했어. 예. 아. 와. 근데 어떻게 금주했었대?
아니, 전 그래서 진짜 못 먹지 않을까 싶었어요.
아니, 뭔가 아쉬운 거죠. 2차를 갈까 했는데 집에서 딱 라면 하나만 더 먹고 맥주 한 캔만 더 먹고 잘라고요.
뭐죠? 이거 왜 이렇게 맛있지? 개맛없게 생겼는데 되게 맛있네. 아빠가 먹다가 남긴 거 먹고 있거든요. 너무 감칠맛 있어. 러닝 뛰고 족발 안다라이. 엄청 커요. 오늘도 러닝하고 저녁 먹겠습니다. 엄마표 닭도리탕.
언니 이거 나중에 써. 꼭 써봐. 되게 좋아. 3시간 20분? 아니 오빠 중간에 나랑 바꿔서 왜냐면 가끔 사람들이 그러니까 신기하다를 넘어서서 좀 과한 거 아닌가?
엄청 유명하지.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이제까지 내가 해온 경험이 다 언니랑 한 경험이고 내가 그 인생을 많이 배웠던.
와, 쟤 너무 예쁜데?
색깔 미쳤어 완전.
색깔이 진짜 장난 아니지.
진짜 예쁘다. 진짜 그림이다. 와.
제가 좋아하는 이 마법사의 머시기 드디어 샀다.
무슨 뭐 똥덩어리다 이거.
진짜.
똥덩어리요. 이게 제일 맛있어. 이거 민트랑 초코랑 섞은 맛이야.
색깔이 특이하다, 야.
맞지?
하늘색.
근데 이름이 바뀌었던데 맞나 모르겠다.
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성승을 생일 축하합니다.
아빠. 맛있겠다링.
어.
노진구.
아빠가 제일 작은 숟가락. <laughs> 자요, 여보.
아니, 아니, 아빠 양치하고 나왔다.
다시 한번 해야 돼요.
뭘 해, 잘 건데.
아이고 참. 잘 보니까 양치를 다시 해야지. 이거 맛을 보자.
아.
맛있어?
어때?
슈팅스타랑 초코랑 합쳐진 거네.
아, 그래서 이름이 바뀌었구나. 원래 스팅스타 없었거든.
아, 진짜 케이크보다 이게 훨씬 낫다. 이제부터 이렇게 해야겠다.
응. 엄마 이게 작다고?
아, 그래요.
내가 거금을 들여 샀는데.
아, 예.